여기는 인셉션 같은 그런 느낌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입니다. 이프섬입니다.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배경이 됐었던 섬입니다. I need to order. I haven't ordered yet. He didn't receive it. Old Port로 가는 전철역 아닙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인셉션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환상의 장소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 마르세유입니다. 여기 구시가지를 전체 다 리모델링 중인데 이것도 리모델링한 건축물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어시장입니다. 여기는 바닷가재도 있고.
Ah, d'accord, ok.
Voilà, un kilo sept, c'est bon.
Ah,
Je la vide. Là, je sens bien un barbecue et le plancha. Aïe, aïe, aïe. 저희가 프리올 섬으로 타고 갈 보트입니다. 프리올 섬으로 들어가는 배에 탔습니다. 아우, 갈매기들 좀 봐. 저기 뒤에 언덕 위에 노틀담이 있습니다. 마르세유 항이 아, 그리스인들이 와서 개발을 했었던 그런 항구랍니다. 프랑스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이기도 하고요. 프랑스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요새를 지나 여기 뮤셈 오후에 올 예정입니다. 저기 다리가 보이시죠? 저희가 저 다리를 건너갈 예정입니다.
여기 좋다, 야. 여기 한 바퀴 돌아도.
음, 음. 아우, 멋있다. 이프섬의 모습입니다. 아우, 구름이랑 아주 잘 어울리네요. 앙리 듀팡의 소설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배경이 되었던 이프섬입니다. 프리올 섬입니다. 프리올 섬과 연결된, 다리로 연결된 섬입니다. 이게 세 개의 섬이 연결이 돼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어, 이 main island에서만 시간을 보내다 갈 예정입니다. 이 오픈을 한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Thank you. Have this one? Yes. 홍합. 이거는 noodle로 만든 볶음 noodle 비슷합니다. 볶음밥. 우리의 만찬입니다.
밥 먹고 지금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출발합니다. 무슨 돌산이야. 네, 저기 파랗고 빨간 아파트, 그게 건축 공부하는 친구들은 와서 꼭 보고 가는 모형이래요. 마르세유 Old Port에서 본 노틀담 대성당입니다.